청소하는 상담사 연애대장입니다. 명절 잘 보냈습니까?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<clears throat> 가스라이팅은 누가 잘 당하는가? 동그란 풍선에, 잘 들어보십시오, 제 말을. <clears throat> 동그란 풍선에 바람을 불면 바람에 따라서 즉시 그 풍선은 날아가 버립니다. 동쪽이든 서쪽이든 어디든지 그 바람에 따라서. 이와 같이 <coughs> 아우 미안합니다. 아, 감기 다 나는데 와 또 이러노. <clears throat> 이와 같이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이 돈이 많든 공부를 많이 했든 머리가 좋든 뭐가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당하게 됩니다. 어떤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을 잘 당하는지 제가 오랜 상담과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발견했던 것들을 좀 말해보겠습니다. 이런 비슷한 영상은 옛날에도 많이 올렸습니다. 계속 들어야 돼요. 계속 들어야지 이런 비슷한 사람을 만났다든지 뭐 하면은 거기서 도망치고 벗어나고 대응할 수가 있어요. 자꾸 드러나야지. 자, 그들이 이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이유는 보통 두 가지 조건이 성립할 때 잘 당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잘 들어보십시오. 첫째, 자, 보편 상식, 일반적인 상식, 이 많이 없든지 또는 나머지는 정상적인데 어떤 한 영역이 심하게 이상할 때, 비정상적일 때. 자, 그래서 보통 보편 상식이란 것은 예를 들면 사람을 대하는 예의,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뭐 인사하고 헤어질 때 인사하고, 또 사람과 같이 밥 먹을 때는 뭐 이렇게 뭐 반찬을 이렇게 막 뒤지면 안 된다든지, 또 좀 밥 먹고 있을 때 말할 때 입을 손을 가리고 한다든지 그런 것을 모르는 것. 또 더 말하면 자기 전에 양치하고 돈을 벌면은 좀 어느 정도는 저축해야 되고, 뭐 그런 것들, 손톱이 길어지면 손톱을 깎아야 되고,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.
자, 또는 자, 또 한 영역이 심하게 비정상이라는 것은 다른 건 다 정상적인 사고와 행동이 돼. 그런데 뭐 가령 뭐 어떤 자기 입에 맞는 어떤 특정 음식을, 그러니까 음식을 보면 눈이 돌아가지고 미친 듯이 먹는다든지, 또는 뭐 다른 건 다 정상이야. 다 한데 갑자기 뭐 무슨 특정한 단어, 특정한 소리를 들으면 막 좀 이상하게 바뀐다든지, 그런 거, 어떤 그 사람들만의 취약한 부분이 있는 사람들, 뭐 다 모든 사람들이 그런 약점이 있지만 특히 심한 사람들이 있어요. 잘 나가다가 어떤 특정 위치에서 훅 꺼지는 사람들, 뭔 말인지 알죠? 훅 꺼지는 사람들. 옛날에 내 중학교 때, 내 어릴 때 다니던 학교는 선생님들이 비만 오면 미쳐버린 사람들도 있고 했어요. 뭐 그 사람들을 비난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드는 거예요. 갑자기 비만 오면은 학생들을 때리고, 뭐 그 내 때는 이제 그렇게 때리는 시대였기 때문에. 자, 아무튼 자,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내가 말했던 첫째 조건. 자, 첫째 조건이 그렇고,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조건은 뭐냐? 첫 번째 조건이 성립하면서 무언가가, 어떤 사람이, 어떤 이념이, 어떤 생각이, 사상이 자기를 리드해 주기를 바랄 때, 그런 바라는 사람들. 자, 조금 더 설명해 볼게요. 첫 번째 조건이 성립하는데 누가 나를 리드해 주는 걸 원치 않는 사람들, 어떠한 이념이나 어떠한 종교적인 어떤 거나 어떠한 사람이나 또는 어떠한 유튜버나 뭐 어떠한 것들이 나를 리더해 주기가 싫어. 이런 사람들은 가스라이팅이 안 돼요. 왜냐? 그 사람들은 전혀 누군가의 말에 관심도 없고 그게 그 어떤 귓구녕에 안 들어가. 뭐 그 사람이 옳고 그르고가 아니라 이 귓구녕에 안 들어가. 그러나 간절히 뭔가가 나를 좀 이끌어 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어. 뭐 말인지 지금 따라오고 있죠? 그걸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. 자, 첫 번째 조건이 뭐라고 했죠? 보편 상식이 많이 없든지 또는 다른 건 정상인데 어떤 한 영역이 심하게 비정상인데, 이 첫째 조건이 성립되는데, 근데 이 조건이 성립되면서 두 번째 조건, 나를 누가 뭔가가 누가 좀 이끌어 주기를 원할 때, 그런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을 잘 당하더라.
그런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가스라이팅이 되냐면 이단 종교 또는 정치에 심하게 집착, 특정 연예인, 유튜버, 사람, 어떤 생각, 이념, 사상, 무언가에 조금 가는 것은 이해되는데 확 확 빠져버려. 나 이런 거, 나 이런 거 너무 많이 봤어. 그러니까 이걸 만나보니까 이런 딱 어떤 패턴, 방식, 이런 것들이 보인단 말이야. 계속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뭔가가 자기를 이끌어 주길 바라는 거잖아. 이끌어 주는 거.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. 인간이 그렇게 되게 된 것은 뭐 딱 절대적인 건 아닌데 보통 아빠의 역할을 그 가정에서 누가 안 해준 사람들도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. 꼭 이게 절대적인 것은 아니야. 어떤 가장이 뭔가 아빠가 좀 중심을 잡고 이렇게 나를 좀 이렇게 그런 게 없는 경우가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 말이야. 당신이 이런 부류의 사람이라면, 당신이 이런 사람이라면 나는 유튜브를 안 보기를 원해. 뭐 힘들겠지만 가능하면 안 보기를 원해. 이런 거 나는 또 많이 봤어. 어떤 유튜버가 정상적이고 건강한 어떤 말들을 계속해. 해. 근데 어떤 부분들은 다 정상적인데 또 어떤 부분은 이상한 말들을 해. 이상한 말들. 잘 나가다가 무슨 어디에 투자해라 뭐 해라. 그러니까 원래 그런 말을 안 하는데 쭉 정상적인 말 하다가 또 갑자기 한 1년 하다가 씨 뭐 갑자기 이상한 뭐 어디를 투자해라 뭘 뭐 이게 이상해. 일로 간단 말이야. 그러면 뭐가 무섭냐면은 이 가스라이팅 잘 당한 사람들은 저 사람 바른 말을 하고 그렇지 그렇지 맞네, 아 좋다, 저 사람만 믿고 따라가면 되겠다 하고 쭉 간단 말이야. 근데 가는데 저 사람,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어디에 틀린 말, 이상한 말들을 해, 옳지 않은 말들을 해. 그러면 가스라이팅 잘 당한 사람들은 이 사람은 좋은 사람, 올바른 사람, 내가 믿고 따라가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저기에 투자해라고 하면, 뭘 해라고 하면 아 그건 또 좋은 거겠지 해가지고 낭패를 <laughs> 보는 경우가 난 너무 많이 봤어. 만약에 그 사람이 정상적인 말을 하다가 갑자기 이단 종교로 싹 인도하면 그냥 간단 말이야. 왜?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 그렇게 돼. 왜? 믿었으니까. 그럼 계속 믿어야지.
보편상식, 뭔가 사고할 줄 알고, 아, 이건 아니다, 이건 틀리다, 그렇게 생각이 되는 사람들은, 보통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사람의 이런 말들은 올바르지만 저건 좀 이상한데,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란 말이야. 왜? 정상적인 사람은 머리에 뭐가 있냐면, 인간은 신이 아니다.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다. 잘못할 수 있다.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바로바로 할 수 있지만 이것도 이상하다, 저건 이상하네? 라고 하고 좀 그거에 대해서 의심하고 따지고 그렇게 해야 한단 말이야. 근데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이 없어. 그런 기능이 잘 작동이 안 돼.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라면 절대 누군가를 무언가를 맹신하지 마십시오. 절대로. A라는 사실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A에 대해서 여러 명의 의견을 들어보십시오. 사람이든 유튜버든 찾아가지고 꼭 그렇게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. 내 말 중요한 말입니다. 그리고 급하게 A는 이것이구나라고 단정 짓지 마십시오. 그 진짜 미안합니다. 시간을 두십시오. 뭔가에 어떤 사람이 아, 이 종교를 가십시오. 아, 이거를 투자하십시오. 아니면 이 책을 보십시오. 아니면 이런 행동을 해보십시오. 어? 즉각 그걸 맹신하고 따지 말고 여러 의견을 듣고 나서 또 충분히 숙성을 시켜. 한 달, 두 달 그렇게 하면서 여러 의견을 들으면서 좀 더 생각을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이런 걸 어릴 적에 잘 장착이 되는 게 공부보다 더 중요해. 돈 버는 기술보다 더 중요해. 지금 내가 하는 이런 거, 이런 거. 내 주변에 너무 많이 있어. 내가 방구를 꼈네. 이런. 내 주변에 <laughs> 그런 사람들 너무 많아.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아. 뭐가 다 의사, 변호사 뭐 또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정상적인데 뭐 이상한 거에 그걸 맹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, 내 주변에. 인생 불쌍하다. 아무튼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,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잘 당한다든지 의심이 많다든지 무슨 우울증에 갇혀가지고 너무 힘들다든지 혼자 힘들어. 상담이란 것도 너무 오래 받으면 안 돼. 그것도 가스라이팅을 당한단 말이에요. 많이 힘든 사람들은 상담을 조금 몇 번이든, 너무 심하면 어떻게 해라면 매주 그렇게 하면 안 돼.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다가 조금 좋아지면 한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왜냐면 상담사들이 가스라이팅도 한단 말이에요. 물론 그렇게 안 한다고는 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자신의 어떤 생각으로 끌고 간단 말이에요. 그게 진짜 좋은 거면 상관없는데 삶이기 때문에. 아무튼 자, 그렇게 뭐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해서 상담 신청하시고, 또 청소가 필요하신 분들, 자신 다니는 회사, 공장 이런 데 대청소, 그리고 에어컨 청소, 소파 청소, 유리창 청소, 바닥, 더러운 바닥 깨끗하게 하는 바닥 청소 등등, 그것도 영상 밑에 설명 참조해서 청소 필요한 사람들 신청하세요. 자, 여기까지 합시다.